머리 잡고 힙 돌리고 하나. 오! 오!
아이씨, 이럴 줄 알았다고 내가.
<laughs> 자, 안녕하세요. 골프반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동계훈련을 하기 위해서 일령에 있는 한신의 체육관에 왔습니다. 오늘 게스트로 제가 모신 분은 필드 위의 야생마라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렇게 저하고 이렇게 영하 8도의 날씨에서 운동장도 뛰고 스트레칭도 하고 오늘 골프 훈련을, 동계 훈련을 할 건데 각오가 돼 있나요?
네.
각오 한마디.
아, 이렇게 추울 줄은 몰랐어요. <laughs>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저희가 운동장을 한 4부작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네가 안쪽에 뛰면 네가 좀 더 덜 뛰는 거야. 원래 선배가 안쪽 뛰는 거 너도 알지? 알았어. 바로 여기 서 있었어요. <laughs> 너 양아치냐? 와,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먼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열을 올렸으니까 저희가 여기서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좀. 손목 발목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아, 이쪽이에요?
다시 하겠습니다.
아, 이쪽부터 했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아, 네. 아, 아직 힘들어서.
한쪽만 다 하는 거예요.
아, 콧물 나나요? 아직도? <laughs>
원래 목부터 해야 되는데 제가 까먹었어요. 그래서 다시 해야 돼서 목 돌리기 하겠습니다. 허리 넓이로 딱 벌리시고요. 어깨. 자, 시작.
왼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 일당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밥 먹음 값은 좀 해주시기 바래요.
네. 지금 딱 밥값 정도 하고 있거든요.
네.
<laughs>
<laughs> 골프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제 어깨 턴에 대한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많이 해보셨죠? 다리 넓이를 부르시고 이렇게 이 운동 해보셨죠?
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것으로 준비 운동은 다 마쳤습니다. 자, 1번 1교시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때리기.
이제 영상으로도 많이 봤고요. 골프를 처음 배울 때 프로님한테 배웠던 내용을 되새겨 가지고 한번 훈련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시범을 먼저 보이고요. 세게 때리면 안 돼요. 이거 부러지면 이제 영상 끝나요, 저희.
아, 네.
아시죠?
그 빨리 가려면 부러뜨리는 게 더 이제.
엄청. 아, 그렇지.
네.
그렇긴 한데, 그럼 이제 이거 부러지면 넌 나한테 맞아야 돼요. <laughs> 이 면이 공이라고 생각하고요. 왼발을 살짝, 요 타이어 끝자락에다가 이렇게 맞추시고요. 그리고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자, 이제 그립을 잡습니다. 자, 백스윙. 백스윙도 크게 들 필요 없어요, 그냥. 자, 올랐다가 세게 빡 이렇게 때리면 안 돼. 그리고 세게 때리면 이게 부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올라갔다가 힙 턴으로 빵. 올라갔다가 빵. 이때는 항상 임팩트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힙을 최대한 돌려주시고요. 여기 손을 때릴 때는 그냥 놔줘야 돼요. 이렇게 살짝 논다는 느낌으로 헤드의 무게로 때리는 거예요. 백스윙 땅. 요게 앞으로 나가고 이런 게 다 방지가 되거든요. 이거를 10회, 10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회. 좀 세주세요. 여기 서가지고 좀 이게 뭐 오늘 굉장히 진지한 훈련보다는 그냥 이제 같이 노는 의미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주머니에 손은 빼시고요.
아, 네.
네.
보이나요? <laughs> 안 보이죠?
<laughs>
하나, 둘, 셋, 열.
자, 한번 해보시죠. 절대 세게 때리면 안 돼요.
아, 네.
이거 부러지면 끝납니다.
아, 살짝 겁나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아이, 겁나죠. 지금 이게 드라이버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냥 들고 쳐도 돼요. 절대 세게 때리면 안 돼요. 알았죠? <laughs> 절대 세게 때려. 일단 한번 살짝 한번 때려 보실래요? 무식하게 때리는 친구라서. 그렇죠. 예, 좋아요, 좋아. 예, 괜찮아요. 그 정도 괜찮습니다. 자, 하나. 잠깐, 여기서 이때 머리가 살짝 이렇게 남게끔 훈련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퍼 블로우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3세트. 이걸 할 때는 임팩트 포지션을 잘 잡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몸하고 뭐, 밸런스, 몸의 밸런스 이런 걸 잘 잡고.
다음엔 날씨 밸런스도 한번 맞춰주시고. 아홉, 열.
아, 너무 좋습니다. 한 번 더.
자, 이렇게 3세트씩 다 해봤는데요.
아직 안. <laughs> 죽고 싶으세요?
아, 주작이 없군요.
<laughs> 주작이 어딨어.
마지막 3세트.
자, 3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기요.
깨졌나요? 갈 수 있나요, 집에? 아, 아직 안 깨졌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7, 8, 9, 10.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1교시 타이어 때리기 임팩트 훈련과 밸런스 잡기 훈련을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아, 확실히 훈련이 진짜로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진짜 되죠?
네.
이거는 진짜 저도 예전 프로님들한테 많이 레슨 받을 때 많이 했던 그런 운동법이에요. 그래서 또 저희만 할 수 없잖아요.
그쵸.
지금 누가 계시죠?
아, 감독님들.
자, 감독님들 계시잖아요. 저희만 할 수 없잖아요.
네.
저희만 이 개고생을 할 수 있나요?
아니, 너무 좋아서 시켜보고 싶어요.
네. 진짜 너무 좋아요. 우리 감독님분들 골프 치시잖아요. 그죠?
네, 다
골프 치시잖아요.
이거 야구 선수들이나 하는 운동 아닌가요? 아니면 축구 선수들? 이런 거 안 하나? 죄송합니다. 아, 오늘 얇게 입었는데.
이거 벗으시고. 뭐야? 반팔이야? 반팔이었어? <laughs>
원테이크로 가시죠. 추우니까. 알겠어.
하나, 19, 20, 마지막 10개.
그만해! 이거 다 죽어!
이리로 오세요.
아, 난 왜 해야 되는 건데?
뭐 골프 안 치세요? 잖아요.
어.
그러면 이거 하면 좋다니까요, 진짜.
장갑이라도 하나 주고 좀.
시청자 우리도 안 끼잖아요. 이만큼 열악하다는 거죠, 여러분. 슈퍼챗 많이 부탁드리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들어가서
해요?
복장 불량으로 벌칙으로 운동장 한 바퀴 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장 한 바퀴 고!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빨리 빨리 못 뛰나? 전력 질주! 이동 중에 반장 좋아요를 누른다. 골프 반장 만세를 외친다. 실시! 자, 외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바퀴 더! <laughs> 자, 벗으시고.
자, 빨리 하자.
<laughs> 자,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29, 30. 자, 20개 남았어요, 20개.
나 50개인데.
자, 지금 다시 멈추면 다시 해야 돼요. 10개부터. 자, 38, 32, 10. 자, 마지막 3개 더 쳐보겠습니다. 3개. 자, 시작!
<laughs> 자, 시작! 하나, 둘, 셋! 아우!
오.
아, 빨리 잠바 입으세요. 쳐보니까 도움 되죠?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임팩트 자세가 딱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잡히죠? 네. 이걸로 임팩트 자세 훈련을 진짜 이렇게 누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딱 떠오르시는 분 없나요? 아, 그렇죠. 잘공룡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절대 이거 못 맞춥니다. 그래서 항상 체중을 왼쪽에 딱 벽을 만들어 놨다 생각하고 와서 임팩트를 딱 만들어내는 이, 그래야만이 딱 맞잖아요. 그죠? 딱. 자, 그러면 1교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2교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골프의 부모님, 바로 빈스윙이에요. 타이어 때렸잖아요. 그 자세를 토대로 빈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회씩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안 세시나요?
이제 숫자 셀게요.
<laughs> 자, 1, 탑 만들고요. 2, 2 하면은 빈스윙. 그리고 스톱. 오케이?
네.
자, 구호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계속 하나, 둘, 하나. 자, 제가 먼저 시범 보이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일단, 야, 이게 뭐 케미가 좀 맞아야 뭐 영상이 좀 나올 텐데요.
제가 먼저.
죄송합니다, 여러분. 준비, 시작. 10개. 하나. 아니, 멈춰야죠.
아, 멈춰요?
네. 준비, 하나, 둘. 갔다 바로 와요, 바로 와요. 하나. 예?
아, 여기.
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너무 추워서. <laughs>
<laughs> 자, 다시. 빨리 하고 갑시다. 하나, 둘, 다시. 하나. 예?
아, 바로 이렇게 오면 되나요?
<laughs> 너 몇 살이에요? <laughs> 자, 하나.
그러면 이렇게 하나.
그 몇 번을 설명을 해야 알아듣겠습니까? 나와봐요.
네.
답답하네, 진짜.
아, 저 같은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다시.
근데 빈스윙 할 때,
자꾸 뭘 자꾸 물어보지 말고 그냥 시키는 것만 하세요.
아니, 힘을 이제 뭐 100%를 써야 될지, 뭐 80%인지 70%인지.
뭐가 궁금한데요? 얘기해봐요. 네. 네. 빈스윙이잖아요. 빈스윙.
네.
빈스윙.
네.
50%, 60% 안에서.
아. 네.
자, top 신경 쓰고 백스윙 시작. 하나, 둘. 그게 딱 때릴 때 거기가 임팩트 그 타이어라고 생각하고 그 자세를 딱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딱. 아니, 만들어 보세요. 지금 만들어 보세요. 더. 힙이 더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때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알았죠? 다시. 백스윙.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자, 고개 여기 보세요. 고개. <laughs> 고개 여기 보시라고요. <laughs> 자, 그렇지. 자, 때릴 때. 자, 하나, 둘. 그렇지. 잘했어요. 다시. 풀만, 다시.
아, 네.
자, 하나, 둘. 좋아요. 거기서 가만히 있어요. 고개 여기 보시라고요, 고개. <laughs> 자, 좋아요. 자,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현재 바람이 어느 정도 부는지, 모자를 한번. 자, 좋아요. 아, 우리 2X 퍼터 대표님이 굉장히 좋아하시겠네요. 우리 퍼터 잘 하시나요?
퍼터요?
네.
저 퍼터 그지죠?
아, 2X 퍼터 한번 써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하나, 둘. 그 뭐 자꾸 끙끙대면서 하시는 거예요. <laughs> 몸에 힘을 빼고 해야 되는데 자꾸 몸에 힘이 들어가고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는 당연히 끙끙댈 수밖에 없죠.
정말 힘들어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세트 다시. 자, 하나. 왜 째려보는 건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이거 다 니 좋으라고 하는 거지 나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제 눈빛이 좀 그래서.
<laughs> 눈을 감고 하세요, 그럼. 저를 볼 때는 눈을 감아주세요. 좋아요. 하나, 둘. 아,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2교시 빈스윙 시간을 가져봤는데 어떠셨어요? 진짜 솔직하게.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들고 지금까지 골프 쳤던 그런 스윙이 아니죠, 이건.
네.
근데 요렇게 해서 공을 잘 맞든 안 맞든 계속 요런 식으로 공을 쳐버릇해요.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되죠.
네.
예, 분명히 많이 도움이 되고요. 저도 많이 훈련법을 많이 찾아가지고 프로님들이 하시는 훈련법을 제가 몸에 익히기 위해서 많이 훈련을 할 거니까 이 좋은 연습법을 저희끼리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누가 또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하나요? 저희 크루 중에.
일단은 오잘공.
자, 그러면 우리 오잘공 형님을 모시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정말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진심으로 나 골프가 진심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골프 반장과 함께 하시면 제가 요 복장은 구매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골프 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